복음의 말씀. 복음의 말씀 언약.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말씀. 달란트는 각자의 타고난 자질을 비유적으로 하는 말이에요. 본래의 뜻은 한 덩어리, 저울, 계량된 것이라는 의미로 무게의 최대 단위이자 화폐 단위를 뜻해요. 성경에서 달란트는 통상의 단위로서 뿐만 아니라 일의 중대성을 일깨우는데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부여하신 재능이나 능력, 기회를 나타내는 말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재능이 있어서 방송에 출연하는 연기자, 재능, 재인이라는 뜻이 일반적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주신 하나님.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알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옵소서. 매일 매순간 매초가 말씀의 감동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음의 말씀 언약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